보시는 바와 같이 이번 건은 B안으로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B안보다 C안으로 진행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
아니요, 이번 건은 확실히 B안으로 진행하는 게 맞습니다.
아무리 생각해도 C안이 더 나은 것 같아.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건은 B안으로 진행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야.
맞습니다.
아니라고.
맞다고요.
아니라니까?
맞다니까?
뭐?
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당신 도대체 성격 문제 있어? 다른 사람이 좀 말하면 들을 줄 알아야지.
뭐라고요? 지금 성격이라고 하셨어요? 아... 저 근데 혹시 그거 아세요?
팀장님, 이거 한번 봐주세요.
네.
바쁘신 거 아니죠?
대표님이 시말서를 쓰라고 하셔가지고요.
에? 또요? 어제도 쓰셨잖아요.